2025년 11월에 80년 원숭이띠에게는 묵은 고민을 내려놓고 새로운 변화의 기운을 단단히 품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펼쳐집니다. 요즘 마음이 자주 흔들리거나 도무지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하는 것 같아 답답하셨던 분들이 많으셨지요. 이럴 땐 무속적으로 기운 돌림이라 하는데, 이는 힘든 기운이 지나가고 새롭게 운이 바뀌는 시기임을 의미합니다. 사주 명리학에서도 나무와 물이 만날 때 큰 활력이 돋는다고 하는데, 이번 달이 바로 그러한 흐름이 들어오는 때입니다. 지금부터 이어질 이야기엔 이 좋은 기운을 더욱 크게 키우는 방법과 작은 실천만으로 일상이 밝아지는 비법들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운의 문을 한 번 더 두드려 주시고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고민도 남겨주시면 따뜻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80년생 원숭이띠의 11월에 어떤 운이 작용하는지 큰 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차분하고 깊이 있는 물의 기운이 지배하는 시기입니다. 무속적으로 봐도 물은 감정을 다스리고 내면을 정화하는 힘을 가집니다. 사주 명리학에서는 물의 달이 들어올 때 기존의 흐름을 가라앉히고 숨겨진 복이 천천히 떠오릅니다. 원숭이띠는 원래 영리하고 재치가 넘치는 성격입니다. 80년 경신생의 특성은 본래 강한 쇠의 기운이 깃들어 있어 무언가를 단단히 지키고 새로운 것을 빠르게 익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번 11월의 깊은 물 에너지가 이러한 원숭이띠에 부드러운 여유와 생각의 깊이를 더해줍니다. 무속에서는 이 시기를 내 마음의 샘이 천천히 차오르는 때라 해석합니다. 물이 흐르듯 잠잠히 자신의 중심을 지켜나가면 뜻밖의 인연과 기회가 삶에 스며듭니다. 특히 이달에 돋보이는 점은 원숭이띠 특유의 기지와 위트가 더 따뜻하게 작용한다는 점입니다. 물의 달에는 말 한마디, 작은 배려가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사주에서는 이를 인덕이 쌓이는 때라 부릅니다. 인덕은 사람 사이에 소중한 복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친구, 가족, 동료들과의 관계에서 원숭이띠의 진심이 더욱 잘 전달됩니다. 중요한 것은 깊은 대화와 공감이 예전보다 자연스럽게 일어난다는 점입니다. 내 말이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되고 그를 통해 내가 다시 기쁨을 받는 원리가 작동합니다. 이달에 꼭 해야 할 일은 마음을 열고 주변과 따뜻한 대화를 나누는 것입니다. 무속적으로 말하는 기운 나누기, 즉 에너지를 서로 주고받는 행동이 행복의 씨앗이 됩니다. 작은 나눔, 친절한 행동, 뜻밖의 연락 하나도 나중에 큰 인연으로 돌아옵니다. 또한 사주명리학에서는 지금처럼 물이 강한 달에는 소비보다는 저축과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내 안에 물이 넘치듯 재정적인 여유도 차분히 준비할 때 기회가 커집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찾아올 좋은 일은 새롭고 반가운 소식이 사람을 통해 전해진다는 점입니다.
오랜 친구와의 연락, 자주 보지 못했던 지인과의 뜻밖의 만남에서 새로운 가능성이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무속적으로 사람이 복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달은 그 복이 내 곁으로 자연스럽게 오며 나도 누군가의 복이 될 수 있음을 알려줍니다. 고민이 있다면 혼자 품지 말고 주변에 살짝 털어놓아 보세요. 해결의 실마리가 금방 다가옵니다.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갑작스러운 연락이나 초대입니다. 사주 명리학에선 이 시기의 우연은 결코 그냥 지나가는 행운이 아니라고 해석합니다. 뜻밖의 만남이나 새로운 일거리가 제안된다면 망설이지 말고 열린 마음으로 임해보세요. 작은 만남이 커다란 기회로 이어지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하는 달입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점은 마음속 불안함이나 걱정이 커질 때 스스로를 자책하지 않는 것입니다. 무속에서는 마음의 물이 맑게 흐르면 모든 운이 나에게 순하게 들어온다고 봅니다. 걱정이 올라올 때 잠깐 멈추어 숨을 고르고 스스로를 다독여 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시기의 작은 불편함도 나를 성장시키는 복으로 변해갑니다. 모든 흐름이 결국 나에게 좋은 기운으로 돌아온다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80년생 원숭이띠의 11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바람처럼 새로운 기운이 흐르는 시기로 자연의 순리에 따라 기운이 서서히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무속에서는 때가 오면 복이 문을 두드린다고 합니다. 복이 문을 두드린다는 말은 평소에 쌓아온 덕이나 노력이 외부로 드러나 빛을 발할 때가 곧 온다는 의미죠. 명리학에서는 11월의 기운이 물처럼 맑고 부드럽다고 보는데 이 맑은 물기운이 원숭이띠의 똑똑하고 재치 있는 본성을 더 환하게 밝혀줍니다. 올해는 나무의 기운이 흐르고 이번 달은 물의 기운이 더해집니다. 나무는 물을 만나면 잘 자랍니다. 무속적으로 이 조합은 살아있는 생명력이 더 크게 뻗어나간다는 뜻이에요. 원숭이띠는 원래 변화에 민감하고 주변을 관찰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이번 달에는 이 민감함과 관찰력이 복잡했던 문제를 풀어내는 지혜로 작용할 것입니다. 명리에서는 이렇게 나무와 물이 만나는 시기에는 새로운 기회가 자주 찾아오고 이전에 막혀있던 일도 흐름을 타게 된다고 해석합니다. 이번 11월 특히 원숭이띠에게 좋은 점은 인간관계 속에서 귀인운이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무속신앙에서 귀인운이란 나를 도와주는 고마운 사람들이 가까이 다가온다는 뜻입니다. 조용히 다가오는 이 귀인은 크고 작은 조언이나 도움으로 든든한 울타리를 만들어줍니다.
본인이 해오던 일에 자신감을 갖고 조금만 더 용기를 내면 그 힘이 배가 되어 돌아오게 됩니다. 명리적으로도 원숭이띠가 자신만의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달이니 평소보다 여유를 갖고 주변을 돌아보는 마음이 복을 불러옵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적극적으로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고 소통의 문을 열어두는 것입니다. 무속에서 말문을 열라는 말이 있는데 속마음을 담아두지 않고 조금이라도 털어놓으면 그 속에서 큰 복이 피어난다고 합니다. 가까운 사람과 이야기 나누기, 새로운 모임에 발을 들여놓기, 이런 작은 행동 하나가 횡재운을 부르는 씨앗이 됩니다. 겸손하게 배우려는 마음은 또 다른 복이 되어 다가옵니다. 이번 11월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금전적 기회나 뜻밖의 제안이 들어온다는 점입니다. 명리학에서는 물기운이 재물의 흐름을 활발하게 해준다고 말합니다. 주변에서 본인을 칭찬하거나 재능을 인정받는 순간이 많아질 것이며 그 과정에서 소소하지만 확실한 이득도 따라올 것입니다. 무속적으로는 길몽을 꾸거나 기분 좋은 만남이 생기면 그 자체가 복이 집으로 들어온다는 신호로 여깁니다. 대박 신호는 오랜만에 연락이 닿는 지인이나 평소 관심 갖던 분야에서 소식이 찾아올 때입니다. 이 신호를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무속에서는 신령스러운 인연은 우연히 오는 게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여는 데서 시작된다고 봅니다. 이 시기의 만남이나 소식 하나하나가 복으로 이어질 소중한 연결고리입니다. 일상 속 작은 변화도 대박의 시작일 수 있음을 기억하세요. 마지막으로 11월에 조심해야 할 점은 자기 자신을 너무 엄격하게 대하지 않는 것입니다. 무속에서는 마음을 너무 조이면 복도 멀어진다 합니다. 혹시 실수하거나 계획이 조금 틀어져도 오히려 그 틈새에서 더 큰 기회가 피어납니다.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려 애쓰지만 때로는 잠시 내려놓아도 됩니다. 그 너그러움이 오히려 행운을 집으로 불러들이는 힘이 됩니다. 다음으로 80년생 원숭이띠의 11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한 해의 마지막 달로 들어가기 전 마치 산속의 안개가 걷히고 햇살이 스며드는 시기입니다. 무속적으로는 원숭이띠는 재주와 지혜의 상징인데 정해월의 기운이 물처럼 유연하게 흐르면서 여기엔 새로운 기회와 금전의 길이 조금씩 열리는 변화를 담고 있습니다. 사주 명리학에서는 정의 기운은 깨끗함과 정직함을 뜻합니다. 해는 흐르는 물처럼 부드럽고 모든 길을 연결하는 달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흐름이 원숭이띠에 닿으면 겉으론 조용해 보여도 속 깊은 움직임과 변화가 생깁니다. 갑자기 한 가지 길이 아니라 두세 갈래의 선택지가 나타나는 달이기도 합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가 가장 빛나는 점은 본인의 지혜와 순발력이 더욱 살아난다는 점입니다. 무속적으로 살림살이의 복이라 불리는 작은 것에서 큰 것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사주 명리학에서는 이것을 금생수의 흐름이라고 설명하는데, 금은 단단함과 판단력을, 수는 부드러움과 융통성을 의미합니다. 이 두 기운이 조화롭게 만나 작은 기회도 크게 키울 수 있지요. 그래서 갑작스런 재물의 기회가 생기면 머뭇거리지 않고 잡을 수 있는 힘이 강해집니다. 이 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나눔입니다. 무속신앙에선 받은 복을 이웃과 나눌 때 복이 더 크게 불어난다고 믿어왔습니다. 금전적으로 여유가 생긴다면 주변에 먼저 손을 내밀고 작은 도움을 실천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행동이 내 재물의 그릇을 넓혀주고 앞으로의 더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또 하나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시도하는 용기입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는 시작의 운이 깃들어 있습니다. 이 운은 새로움에 도전할 때 뜻밖의 행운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변화를 망설이기보다는 지금 떠오르는 아이디어나 투자를 실천하면 작은 성공이 연이어 들어오게 됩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이전에는 관심이 없던 분야에서 뜻밖의 재물 소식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와의 대화 속에서 새로운 일거리가 연결되거나 취미가 부수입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재물의 신호가 옵니다. 무속적으로 끼어드는 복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이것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내 몫에 복이 들어오는 순간을 의미합니다. 이 신호가 오면 바로 잡으셔야 복이 점점 커집니다. 혹시 불안하거나 걱정되는 일이 생긴다면 너무 미리 걱정하지 마시고 주변 가족이나 동료와 함께 의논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달엔 의견을 나누는 과정에서 문제가 자연스럽게 풀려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걱정스러운 상황도 결국 새로운 기회로 변하는 달이기에 희망을 놓지 않으셔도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80년생 원숭이띠의 11월 금전운을 높이는 행운의 숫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1월은 깊고 맑은 물처럼 고요함 속에 힘이 머무는 시기입니다. 을사년과 정해월이 서로 만나는 이때에는 사주 명리학에서 물과 나무의 기운이 서로 조화를 이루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원숭이띠는 원래 총명함과 민첩함, 그리고 유연함을 타고난 띠입니다. 이런 성향은 정해월의 물기운과 자연스럽게 잘 어울립니다. 무속적으로 물길이 맑게 흐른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복이 잠잠히 들어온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올해와 이달의 기운이 합쳐질 때 원숭이띠에게는 보이지 않는 귀인의 도움이 자연스럽게 따라붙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달 금전운을 높여주는 행운의 숫자는 8과 2입니다. 8은 무속적으로 재물이 넘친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이 또한 수많은 인연과 기회가 겹칠 때 넉넉함이 더해진다는 의미입니다. 이 숫자가 가진 부드러운 곡선처럼 여러 상황에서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힘이 커집니다. 이 또한 돈과 복이 안으로 곱게 들어옴을 뜻합니다. 이는 사주명리학에서 균형을 상징합니다. 너무 치우치지 않게 천천히 중심을 잡으며 주변과 화합할 때 복이 깃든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정해월의 맑은 물기운은 원숭이띠의 본래 기운과 잘 어울립니다. 이렇게 물이 밭을 적셔주면 나무가 무성하게 자라듯이 마음이 풍요로워지고 생각이 여유로워지는 시기입니다. 무속적으로는 풍수의 빛이 맑게 깃든다고 말합니다. 모든 에너지가 부드럽게 움직이며 특히 노력이 헛되지 않고 결실을 맺는 달입니다. 이번 달 좋은 점은 사람들과의 인연이 조용히 넓어지면서 내가 필요한 자리에 자연스럽게 주목받게 된다는 데 있습니다. 금전적으로도 작고 꾸준한 이익이 차곡차곡 쌓이는 흐름이 생깁니다. 사주 명리학에서 말하는 성실하게 쌓인 복이 이 시기에 강하게 작동합니다. 무속적으로도 꾸준함에는 근본의 복이 함께한다고 봅니다. 마음을 지나치게 조급하게 먹지 않고 하루하루 성실하게 임할 때 생각지 못한 곳에서도 응원이 찾아옵니다. 혹시 답답함을 느끼더라도 이 시기는 잠시 쉬어가라는 하늘의 뜻입니다. 지금 움켜쥔 작은 기회들이 곧 큰 복의 씨앗이 될 것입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주변을 향한 작은 베품이 오히려 나에게 돌아오는 기운이 강해집니다. 마음을 열린 자세로 지내신다면 이달 원숭이띠의 금전운은 조용히 그러나 꾸준하게 올라갑니다. 마지막으로 80년생 원숭이띠의 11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1월은 물과 불의 기운이 만나 조화로움을 만들어내는 달입니다. 무속신앙에서는 이 시기를 어둠과 빛이 서로 포옹하는 시기라고 부릅니다. 어둠은 숨겨진 복을 의미하고 빛은 눈에 보이는 기회를 의미하지요. 80년생 원숭이띠는 원래 재치 있고 생기 넘치는 기운을 타고났습니다. 이번 11월에는 이러한 본래의 기운에 부드러운 물의 흐름과 따뜻한 불의 기운이 곁들여져 유연함과 열정이 함께 살아납니다. 이 달에는 돈과 관련된 운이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사주 명리학에서는 물의 기운이 풍성한 달에는 기회가 유연하게 퍼지고 불의 기운이 더해지면 자신의 능력을 적극적으로 펼칠 수 있다고 봅니다. 따라서 80년생 원숭이띠에게는 이번 달 내내 한 가지 일에만 집중하지 않고 다양한 선택지 안에서 흐름을 타는 것이 복으로 연결됩니다. 재물운에 있어서는 꾸준히 흘러드는 작은 이익이 모여 큰 복이 되는 형상이 그려집니다. 돈복을 높여주는 풍수용품으로는 첫 번째로 푸른 빛의 유리구슬이 좋습니다. 무속에서는 푸른 빛이 물의 흐름을 부드럽게 하고 잡다한 기운을 맑게 해준다고 봅니다. 두 번째는 붉은색 촛불입니다. 붉은 빛은 불의 열정과 생기를 상징하며 재물의 기운을 활짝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작은 종을 권합니다. 사주적으로 종은 새로움을 알리는 소리이고 주변에 막힌 기운을 솜사탕처럼 풀어내는 힘이 있습니다. 이번 11월 원숭이띠에게 특히 좋은 점은 인간관계에서의 복입니다. 무속적으로 원숭이띠는 기회가 많은 띠로 불립니다. 이 달에는 새로운 인연이나 오래된 친구로부터 좋은 소식이 찾아올 수 있는 흐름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재물운과 인연운이 함께 들어오는 시기이기에 자신을 드러내고 마음을 열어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사주 명리학에서는 기운이 조화로울 때 작은 실수나 어려움도 배우는 기회로 전환된다고 봅니다. 그러니 혹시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일이 있어도 그 과정이 오히려 더 큰 복을 부르는 과정임을 마음에 새겨두시길 바랍니다. 긍정적인 생각과 부드러운 언행이 돈복뿐 아니라 마음의 복도 함께 키워줍니다. 이처럼 80년생 원숭이띠 분들은 이번 11월을 맞아 스스로의 가능성을 믿고 주어진 흐름에 몸을 맡기면 여러 방면에서 기쁨과 풍요를 만날 수 있습니다.